F 합성 GX. 합성 GX. 그러면 이 뜻을 한번 살펴보자. GX라는 식에다가 x값을 대입해서 나온 값을 다시 fx라는 함수에다가 넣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조금 보기 좋게 내가 색깔 펜을 한번 이용해서 조금 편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색깔 펜을 한번 이쪽에 이제 처음으로 대입할 gx라는 식의 x축을 이제 나는 핑크색으로 이제 표기를 할게요. 핑크색. 그리고 y 값을 연두색으로 만약에 이제 칠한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x값, 그러니까 핑크색 값을 넣어서 얻은 값이 이제 연두색이 되는 거잖아. 그럼 그 나온 값, 연두색 값을 우리가 fx에서는 x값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되지? 여기다가 나온 값이 이제 연두색인 거잖아. 그거를 fx라는 식에다가 대입할 거잖아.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연두색 값이 되겠지. 여기서 얻은 값을 다시 1로 넣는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나온 값도 이제 하나 칠을 해줄게요. 최종적으로 나온 값을 뭐로 할까? 파랑색이라고 해볼까요? 파랑색? 너무 이거 오랜만에 써가지고 헷갈리네. 자, 됐다. 파랑색. 요 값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결국에는 F 합성 GX 값, 우리가 그리려는 이 함수 그래프 값은 X축과 Y축이 어떤 걸로 이루어져 있을까 이거야. 자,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GX에서 나온 값을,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출발은 누구야? 핑크색이야, 핑크색. 핑크색 값을 넣어서 나온 연두색 값을, 그 연두색 값을 다시 fx에서는 x값이 되겠지. 정의역이 되겠지. 이제 거기에서 얻은 값이 파랑색이 되는 거야. 그러면 f 합성 gx라는 그래프는 아마도 축이 색깔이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 자, 출발이 누구였다고 했지? 출발은 우리 핑크색이었잖아. 핑크색. 아이고 아이고, 그림이. 이거 너무 오랜만에 써서 아이패드를. 출발은 핑크색이었잖아. 핑크색. 출발은 누구야? X야, X. 출발, 핑크. 그리고 나와서 얻은 값은 우리가 Y 값이겠지. 그러니까 즉 최종값. 그러면 누구? 파랑색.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잘 따라와 보세요. 이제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여기까지는 아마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 한번 문제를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색깔을 뭐로 할까? 여기를 노랑이라고 할까? 노랑이. 자, 처음 출발 한번 봐봐. 일단은 이 gx라는 함수 값에서는 어디서 그러면 x값의 범위를 끊어줄 거냐. 방향을 트는 거. 그러니까 끊어진 범위들 있지? 거기에서 이제 방향을 틀 거야. 잘 봐봐. 그럼 범위가 어디 있냐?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있지? Fx. 자, fx가 봐봐. x값이 누구부터 누구까지? 0부터 1까지지. 0부터 1까지. X값이 0부터 1일 때 y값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봐봐. 연두색이 0에서 2로 갔지. 0에서 2로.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x값이라고 했잖아요. 핑크 색깔이지. 그러면은 0에서 1이니까 여기 1까지만 표시를 해줄게. 1, x값 여기를 구하는 거야. 그랬을 때 얻어서 나온 값이 0에서 2잖아. 0에서 2. 그러면은 이쪽으로 오른쪽 fx 값으로 봤을 때는 0에서 2 값을 보는 거야. 0에서 2 값. 여기지, 여기. 0에서 2 값. 보이죠? 그러면 0에서 2 값이 어떻게 되고 있어? 2, 0, 1 이렇게 나오지. 2, 0, 1. 여기서 x 0에서 1 가는 동안에 2, 0, 1 이렇게 간 걸로 간 걸로 되어 있지. 2, 0, 1. 그럼 대충 한번 찍어볼까? 여기가 2, 2 정도 된다고 치자. 2, 0. 그럼 여기 중간이겠지. 0, 1. 여기. 이렇게 가지. 그러면 요걸 이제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 중간은 누굴까? 여기 딱 중간이잖아. 여기 3개 같지? 0부터 1까지 3개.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야. x가 2분의 1일 때야. 됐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또 꺾이는 구간이 어딘지 이제 다시 확인해서 또 그림을 그릴 건데 여기지, 여기. 1하고 2 사이. 1하고 2 사이. 1 있으니까 2만 그릴게요. 2, 2. 여기지. 그러면 자, 다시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를 따질 건데 1에서 x값이 1에서 2를 가는 동안 어디를 갔는지 보자. 1에서 2 가면은 연두색 값이 나온 게 누구야? 2, 1이지. 연두색 2, 1. 그럼 봐봐. 2 연두색 여기 2지. 다시 2. 2일 때 얼마야? 여기서 2에서 1 나가, 2에서 1 간 거 알고 수 있지? 2일 때 1이야. 1. 1. 1일 때 0이야. 그러면 1, 0이야. 1, 0. 이렇게 출발하면 값이 1, 0이 나오는 거야. 1, 0. 여기겠네. 1, 0. 그럼 여기도 다시 한번 쓱 연결해주고 자, 그 다음에는 어디를 범위 봐야 되냐? 이제 2 이상 3 이하. 2하고 3 사이. 그러면 x 출발이 2에서 3이다. 2에서 3이었을 때는 어떻게 갔어? 2에서 3이면은 1이지. 1. 1. 자, 2에서 3 했더니 연두색은 1이다. 그럼 연두색 1 찾아가 봐. 여기 있지. 얼마야? 값이 0이지. 0. 그러면 여기를 연결을 합시다. 쫙. 됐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에서 4로 갔다고 합시다. 3에서 4, x값이 3에서 4. 자, x값이 3에서 4 출발. 3, 4, 빨간 색깔. 4, 3, 4. X 출발 3, 4면은 연두색이 1에서 4인 걸 알 수 있지. 1에서 4. 그러면 오른쪽 fx 값에서는 1에서 4 값을 봐야 돼. 연두색 1에서 4. 연두색 1에서 4, 1에서 4까지. 요 범위, 요 범위. 여기. 됐죠? 그럼 얘를 이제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총 문제는 여기에서 뭐라 그랬어? X축, Y축과 X는 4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지금 우리 좀 약간 괴상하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인 것 같아. 그럼 이제 여기 넓이를 구한다고 하면 자, 세 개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2분의 1 곱하기 높이 2 더하기 2분의 1에서 2까지니까 2분의 3이죠. 2분의 3 곱하기, 아, 여기 1이었을 거야. 그 다음 더하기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 이렇게 해주면은 답이 아마 4분의 11인가? 그러니까 아까 풀어본 바로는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중간에 만약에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면 잘 살펴보시면 돼요. 잘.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이거? 요거 그림 쉽지? 이게 이제 이해가 되면 내가 이제 식을 이제 우리가 수업 중에 내가 먼저 설명하려고 했었던 거를 이제 다시 알려줄 건데, 어쨌든 편하게 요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제 보편적으로 문제 푸는 방법으로도 풀 수 있어야 되니까 그거는 이제 니네가 이거를 이제 이 문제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또 다시 원래 하려고 했었던 설명 방법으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 자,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궁금할 수도 있어. 우리 수업 중에 잠깐 내가 하다가 이제 니네 아, 도저히 못 알아듣겠구나 해서 포기했었던 거였잖아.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쓸 수 있지. 여기서 우리 식 하나 쓸 수 있지. 첫 번째. 아, 안 보이나? 여기서. 여기 식 쓸 수 있지. 1차식. 그리고 x값의 범위는 0 이상 2분의 1 이하.
그리고 여기서도 또 식 쓸 수 있고 직선식이니까 이거 여기에서 범위는 2분의 1 이상 1 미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쓸 수 있지. 이거는 우리가 식을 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식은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림으로 먼저 파악하고 식을 먼저, 아니, 식을 나중에 쓸 수도 있고 식을 이제 다음번에 설명할 거는 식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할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방법 이상으로 더 쉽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네들 문제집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요런 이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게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지금 알려준 방법대로 요게 어차피 이제 출발은 gx의 x고 도착은 fx식의 y 값을 얘기하는 거잖아. 우리가 요 합성함수 뜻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오늘 오답으로도 나갔을 것 같은데 요 방법대로 잘 안 되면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문제를 꼭 풀어주도록 하세요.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았고 추석 잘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주 목요일 날 만납시다. 안녕.